일. 현대차그룹 반도체 자립 위해 디비하이텍 인수설이 재부상, 대규모 자금 투입과 자동차 반도체 확보를 위한 전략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단기 부인 입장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적극적으로 반응하고 있습니다. 이. 두산에너빌리티, 사우디 원전 수주 가능성의 상승세. 사우디 왕세자가 한국 기술에 관심을 보이면서 협상 분위기가 무르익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수주 기대감 반영이라며 긍정적 평가를 내놨습니다. 삼. 미래에셋증권 오천억 자사주 매입 계획 발표에 주가가 급등. 알오에 개선과 주주 환원 강화에 대한 의지를 드러내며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증권가도 긍정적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사. 에스케이하이닉스 메이 정부 보조금 승인 임박 소식의 강세. 에이아이 서버용 에이치비엠 생산 확대에 필요한 투자금을 확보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미국 현지 투자 확대에도 탄력이 붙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 카카오 카카오브레인 구조조정 마무리 이후 재편의 속도. 인공지능 기반 서비스 강화와 함께 조직 슬림화로 효율성을 높인다는 전략입니다. 카카오 헬스케어와의 시너지에도 시장은 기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육. 코스피 미 증시 반등에 힘입어 이천육백칠십 선 탈환에 성공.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등 반도체 대형주가 지수를 끌어올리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외국인의 순매수세도 긍정적인 흐름을 뒷받침했습니다. 칠. 우리금융지주 은행권 탄소 배출 평가 일 위에 올라 이에스지 역량을 입증. 기후 리스크 관리와 온실가스 감축 성과가 주요한 평가 요인이었습니다. 이에스지 경영에 대한 시장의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팔. 하나증권 지에프티 서비스 통해 부동산 금융사업을 확대. 피에프 중심에서 벗어나 투자자 맞춤형 구조화를 강화하며 안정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중소형 프로젝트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할 계획입니다. 중소형 프로젝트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할 계획입니다.